안녕하세요. 경기도 곳곳의 다양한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정보통입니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과일. 그중에서도 지금 이맘때 제철인 과일이 있는데요. 바로 새콤달콤한 매력의 딸기입니다. 화성에서는 직접 딸기를 수확하고 맛볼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이른 봄바람을 기다리게 되는 3월. 이맘때면 사람들의 입맛을 자극하는 과일이 있습니다. 바로 새콤달콤한 매력의 딸기인데요. 붉은 빛깔의 싱싱하고 탐스러운 열매를 보고 그냥 지나치기란 쉽지가 않죠? 특히 요즘에는 하우스 재배로 인해 계절에 관계없이 사시사철 기호에 따라 다양한 과일을 맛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제철 과일이 최고! 딸기를 만나기 위해 찾아온 이곳은 화성 마도면에 위치한 딸기 농장입니다.
여기는 금당딸기 여가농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딸기 재배와 함께 체험도 함께 하고 있는데, 체험은 저 딸기 따기, 그 다음에 이제 딴 거는 또 본인이 가져가고, 그 다음에 딸기 잼 만들어서 식빵에 발라 먹기 등등 있습니다.
푸른 잎들 사이로 빨갛고 예쁘게 생긴 열매들이 주렁주렁. 1600평방미터의 하우스에서 건강하게 자란 딸기들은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데요.
그 품종은 설향입니다. 그 설향이 아마 한국인의 입맛에 가장 새콤달콤하게 그 입맛에 맞는다 그래서 설향을 많이 선호하고, 또 보관성이라든가 유통성이 가장 좋다고 그래서 이 설향을 택해서 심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화성에는 약 50여 곳의 딸기 농장이 더 늘어날 정도로 딸기 농사가 인기 중입니다. 대부분 새콤달콤한 맛이 특징인 국내 품종의 설향을 재배하고 있는데요. 재배 농가가 많아지면서 자연스레 딸기 판매나 수확을 위한 체험의 기회도 많아졌습니다. 특히 딸기가 제철인 지금 수확 체험을 빼놓을 수는 없겠죠? 드디어 오늘의 체험객이 도착했는데요. 인근에 위치한 어린이집의 아이들.
여러분들 딸기 따러 들어가기 전에
가장 먼저 딸기에 대해 간단한 설명을 듣는데요.
덜 익은 걸 따거나 이러면 안 되고, 이 딸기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아주 맛있는 딸기예요. 그래서 이 아저씨가 농약도 안 주고 깨끗하게 이런 시설로 해서 이렇게 관리를 하기.
딸기가 어떻게 재배되고 열매를 맺는지, 수확하는 방법 등을 배웁니다. 다들 기대에 부푼 모습인데요.
우리나라 입맛에 제일 맛있는 이게 설향 딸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요거는 좀 덜 익었는데 색깔이 참 이쁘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리가 맛있게 하는 그 시민들, 소비자들한테 공급의 벌들이
백문이 불여일견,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넓은 딸기밭으로 직접 들어섰는데요.
설명으로 만들었던 딸기꽃과 열매 모습의 딸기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먹음직스러운 딸기를 잠시 감상하다 꽃과 넝쿨이 상하지 않도록 꼭지를 잡고 톡 따는 재미, 먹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예, 딸기는 저희가 이렇게 경험해 본 결과는 이게 너무 빨갛게 다 익은 것보다는 약 한 70에서 80% 정도 익은 게 식감도 좋고 가장 새콤달콤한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따면은 이게 딸기에 너무 힘이 무리가기 때문에 딸기가 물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잡아서 위로 이렇게 제끼거나 또 옆으로 이렇게 제껴주든가 이렇게 하면은 쉽게 딸 수가 있습니다.
고사리 손이 바쁘게 움직이며 바구니에 딸기를 담아내는데요.
그래서 또 그렇지.
중간중간 맛보는 것도 빼놓지 않습니다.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한 딸기는 물에 씻을 필요 없이 바로 따먹으면 되는데요. 자기 입보다 큰 딸기를 한 입씩 깨무는 아이들의 표정에서 행복이 가득 느껴집니다.
맛있어요. 바로 딴 딸기여서 너무 맛있어요.
달달한 향에 빠져 쉼없이 따다 보면 어느새 바구니에 딸기가 가득한데요. 집에 가져가 부모님과 함께 나눌 생각에 멈출 수가 없습니다.
농부 아저씨들이 키운 딸기 따보니까 정말 재밌어요. 직접 딸기도 따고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수확한 딸기를 이용한 간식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신선한 딸기를 이용해 딸기잼을 만들고 그 딸기잼을 바른 샌드위치가 준비됩니다.
딸기 금방 익은 거 빨간 거 땄지요? 설탕 넣고 끓여가지고 이렇게 잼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식빵에다 발라서 먹으면 간식으로 최고 맛있어요.
열심히 딸기를 따느라 출출했던 아이들, 딸기잼 샌드위치를 맛있게 먹는데요. 직접 딴 딸기를 이용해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집에서 사 먹는 것보다 여기에서 만들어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딸기는 비타민C가 풍부해 피로회복과 체력 증진에 좋습니다. 섬유질과 펙틴도 함유되어 있어 변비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건강에도 효과 만점인 딸기.
그래서 딸기 체험은 보통 다른 데도 마찬가지겠지만 거의 3월에서 딸기 이제 끝나는 한 6월까지 이렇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친환경적으로 이렇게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까다로운 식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마음 놓고 이렇게 드셔도 됩니다. 딸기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화성 딸기를 마음껏 즐겨 주시기 바랍니다.
소비자는 직거래를 통해 고품질의 딸기, 농가는 부가가치를 얻을 수가 있어 일석이조인데요. 건강하고 맛있는 딸기를 원하신다면 화성으로 오세요.